코스트코 우리 동네 없어가지고 대구 가야 돼. 근데 가보고 싶, 나 한 번도 안 가봤어. 코스트코 가려면 대구까지 가야 된다. 달구지 타고 대구 가야 된대. 우리, 우리, 우리 동네 총구석이라서 코스트코 없대.
코스트코 가려면 외양간에 메어둔 누렁이 소 꺼내서 타고 가야 하나요? 왕복 며칠씩 걸리는.
며칠은 안 걸릴걸요? 그래도 하루면 가지. 아, 금방 가지. 아, 반나절이면 가, 가지. 시골임? 시골이긴 한데 막, 에? 아니, 막 그 정도는 아니야. 아니, 뭐 소 키우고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잖아. 그치? 근데 조금만 나가면 소 있을걸? 우물은 없, 우물은 나도 우리 할머니 집에서 본 거 말고 본 적이 없어. 왜 이래? 뭐, 뭘 우물이야, 우물은. 우물에서 떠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? 물 사 먹는다고요. 쿠팡맨이 물 배달해 주신다고요. 여덟 시 되면 불 다 꺼지고 이십사 시간 번쩍번쩍해, 우리 동네. 근데 편의점, 씨, 편의점 일 분이면 갈 수 있어. 쿠팡 돼! 쿠팡 돼! 쿠팡 허브 되게 가까이 있어. 그리고 <laughs> 스타벅스 있어! 버거킹 있어! 아니, 없는 거는 딱 그거야. 백화점, 코스트코 요 정도? 소 안 키우거든요? 저 소 무섭거든요, 저도. 저 뭐 먹을 줄이나 알지 키울 줄 모르거든요? 아.